하나무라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철미나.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격한 운동 전에는 반드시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나투리는 킹이고. 야, 철민아. 말 가나네.
아, <clears throat> 아,
야, 철민아, 나 뭐 할까, 뭐 할까?
하고 싶은 거 해.
그래. 어, 라인이다. 라인 해야지. 기다려.
아, 씨발, 일어나 눈이 안 보여. <laughs>
너 뭐야? 테리 까였나? 어디 갔냐, 나?
이거
부활해봐요.
어이, 대가리 까였네.
저 들어갈게. 고고고고고. 나 대가리 까였어. 나 대가리 까였어.
어, 존나 아파. 나이스. 이거 나오면 들어가. 나오면 나 그냥 들어갈게. 그냥 그냥. 야, 라인 필, 라인 필.
아둔 소리다.
여기 아까 거기 뭐 있었지?
더 없나 본데?
아나 있었, 아나가? 뭐 있었는데?
아나 죽었어, 아나 죽었어, 아나 죽었어.
만, 자고 게임 하니까 잘 되는구만.
아나 죽었어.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
생각나. 아,
뭐야, 위도 왼쪽 창문에 있다, 얘들아.
오른쪽에 한조, 왼쪽에 위 도우메이커. 적팀, 적팀 라인, 적팀 라인하르트랑 한번 이 층에서 한번 싸우죠.
위, 위 도메이커. <laughs>
자탄 느림. 저 때린 게 없어서 자탄이 느려요. 좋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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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됐다.
야, 좋됐다.
다 맞았.
오.
용 다 맞았어.
나이스.
아, 이거 좋아.
맞다, 이거. 힐 줘봐, 힐 줘봐.
갈까? 갈까, 갈까, 갈까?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존나 아픈데?
아픈데?
개 아파. 뽕 줘볼래요? 아, 쓰지 말자, 쓰지 말. 어, 오케이.
메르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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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컷.
야, 한조도 컷.
할만하거든?
아디다스,
야, 라인 내려간다. 라인 잡아.
아디다스,
아하!
아디다스.
트레, 트레, 트레.
나이스.
오! 오, 철민이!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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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자이라 주방 없어. 저팀 자이라 주방.
컷. 얘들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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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트레 반. 얘들아 트레 노역킹 노역킹 노역킹.
아, 씨발.
어쩌면 굴렁새 굴렁새 개피 굴렁새 개피. 나이스!
야 철민이 프리딜.
레전드 철민이 나이스.
아, 존나 시끄러. 아, 씨발.
이 대 영. 공수 변경.
아, 이래서 이 그 마땅에서 게임을 못하겠다. 아.
야 철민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나는 사천팔백인데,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너가 뭔 사천팔백이야. 구라까지 마.
헌팅 개질이네 진짜.
아, 이런 사천 점 새끼들이랑, 아, 진짜 게임 존나 하기 싫네.
응 차단 수고.
<clears throat>
철민이 벌레 새끼.
다음 판 해야겠다, 이번 판.
아 어?
시메트라.
어?
시메트라 해야지.
나 디바 한다?
철... 아 철민아 던지지 마라.
<laughs>
아, 누구야, 이, 이 새끼들 진짜.
철민아. <laughs> 철민아 철민아 내가 미안하다.
아, 누군데.
야 나 디바 한다?
아, 하든가. 니 점수지, 내 점수야.
야 던지지 마 이 새끼들아 던지지 마.
와.
야 이 새끼들아 승관이 하지 마. 무서워. 가.
나, 나 뭘 해도 잘해.
아, 예.
아 쟤!
아 철.
아 쟤! 아 얘 한다면 하는 애야.
아니 철민아. 아 한남이야 쟤?
한다면 하는 애. 아 얘
아,
한남이야 쟤?
쓸데없어.
아, 한마디만 더 하면 진짜 나간다. 조용히 해.
아 진짜 이러면서 못 나가주?
아, 나가? 아, 진짜 나가. 나 나가도 되는데. 아, 나가?
니 그거 니 본계잖아. 니 그거 니 본계잖아.
나 상관없어. 나 상관없어. 내, 내가 이거 배웠단 말이야, 시메트라, 얘들아.
야 근데 야, 이 조합으로 위도우메이커 절대 못다 한조랑 어떡해.
배우면 뭐해. 먹질 못하는데. 야 우리 우리 라투리 뭐해?
아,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아 라투리 뭐해?
여기서,
같은데?
어?
싫어.
됐어 얘들아.
<laughs> 야, 패작은 다른 데 있었다.
라투라 뭐해? 야 라, 라투라!
너 제콜라메시한테 배웠구나.
배웠지.
이걸 안 해.
한조 저 이 층.
애쉬 개피 애쉬 개피 애쉬 반피 애쉬 반피
라인이 좀요.
애쉬 컷. 어?
한 대 맞춰놨다, 야.
아니 에임 실화냐? 어 나 에임 왜 이래. 아 잠시만 제대로 앉아야겠다.
주방 삼, 이, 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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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의자 의자.
어? 라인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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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예.
나이스. 쟤네 뭐 됐죠? 왜 저래 게임. 라자전.
내가 잘하고 있잖아, 얘들아, 지금.
야, 뽕 빠졌다, 자리야.
아디다스.
시메트라 존나 어려워.
야, 하나 반피, 하나 반피. 잡을 수 있어? 자리야.
아디다스. 아 개피인데.
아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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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저 피딱일인데 이런. 적팀 자이라.
에라,
야, 자리야, 빨리 빼야 돼, 빨리 빼야 돼.
어 적팀 자이라 자방 없어. 적팀 자이라 자방 없어 지금.
막았어, 막았어.
아 우리 다 누웠다. 좆됐다. 나이스.
어, 안 내리네.
다 눕혔다.
아.
한조 반피.
야, 이 새끼들아!
찡,
나 뭐야?
퓨드!
찡.
천안차치.
야, 나 망치 한 번 더 있어.
아니, 라자전 개꿀잼이네. 이게 근, 이게 근본이지,
<laughs>
꿀잼인데?
라자.
밀지마, 이 개새끼야. 지금이다.
야, 우리 음파 들켰는데 들켰는데?
지금이야! 야, 이거 타, 라인아. 템포 타, 태.
야, 잘해보자 잘해보자. 야, 씨발. 오카노.
역캠 라인?
가면.
들어온다, 라, 라인.
아, 씨발.
아이고.
라인필, 라인필.
애쉬 올라오겠지?
가짜면서 뻑이면서 해볼래? 나 가면 뒤에 망치 있어가지고.
아, 나 김동태한테 붙었어. 아, 불사당한다. 애들 다구리 돋는다, 나한테. 아, 나 불사당했어, 형들. 라붕아 보여주냐, 이거?
야, 트링!
라붕아 망치 보여주냐, 이거?
어, 되겠다.
야, 존나 아파.
가자, 씨발.
야,
아니, 씨.
어.
텔타, 텔타 자리야, 텔.
아니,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데. 하하.
아, 텔타라며!
<laughs>
텔타라면서 부숴, 이 새끼, 이거 미쳤어. 악, 악질이야, 이거.
아, 뭐라 그랬어. 아, 게임하기 싫어지네.
아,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어, 아. 아니, 진짜 킹볼 존나 좋아하네, 나 진짜.
하하, 우리 유도 레킹한테 개무기네.
나이스.
뭐야. 나이스 제라툴.
나이스.
어딜 깝쳐.
오.
아, 이래서 씨발 그마 구간이랑 안 해.
망치 보여주나, 이거?
아, 재미없어, 진짜.
와, 진짜 허세 좆빠진다.
아, 진짜 존나 못해, 애들. 아.
오호.
야, 레킹볼 나 물러오는데?
야, 레킹볼. 레킹볼을 위도 본다.
씨발, 야, 일로와.
뭐야?
야, 뭐야, 라인 차이, 진짜.
어.
아,
아, 나, 나, 저거 보고 있다가.
아.
하, 라인.
아 라인 차이.
뭐야, 죽었네.
우리 자리야, 뭐하냐? <laughs> 오, 나이스, 뭐야.
아, 씨발. 저거 부활하냐, 한조? 한조 부활했다. 나 디바 들고 갈게.
야, 안 왔자, 안 왔자, 안 왔자.
나이스 위도.
나이스, 나 디바 들고 갈게, 나 디바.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 디바 들고 갈게.
야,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나이스.
한조 반피, 한조 짤, 한조 짤.
어딜 깝쳐.
레킹볼 어디 있어? 얘들아, 야, 야, 뽕 채워, 뽕 채워, 뽕 채워, 뽕 채워, 뽕 채워, 뽕 채워.
어, 이 메르시 무슨. 야, 디바 오른쪽에, 오른쪽에 메르시 있어, 메르시.
오, 나이스.
<laughs>
아, 그건 좀.
뭐야? <laughs>
아, 이게 좀 선 넘었는데.
어.
아봉 착하네, 이거.
아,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힐.
공라인? 공리퍼 한번 갈까? 라투리 형 근본인데.
개웃기네.
야, 위도야, 너 일 대일 뜰래? 야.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도는 소리 나는데?
아.
아! 아 정면이네.
아, 아까.
그래 빠졌고.
위도 좀 잡아봐라.
하나야, 정면 위도다.
나이스.
야, 라투라 공 켜줄게. 잡고 와라. 못 잡으면 싸움 그만하자.
하! 어 뭐야, 하, 우리 디바.
니가 죽여!
아,
꿀잼.
아니 왜 그걸 니가 죽여? 와 진짜 쓰레기네. 이거 악질이네.
<laughs>
와 철민아.
아 얘네 이상해, 얘 이상해.
와, 위도 뭐야? 진짜
안 가해.
오, 야 철민아.
잘하는데?
터진 대신 형이 터진 대신 게임을 잘해.
존나 잘하는데, 위도?
얘들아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잡자.
안되겠다, 안되겠다. 레킹 왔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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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아! 오케이, 쓰리, 투, 원, 고.
힐 밴
어, 낙사가 안 돼 이게? 와!
뭐해 라붕아. 아니 뭐해 너네.
와, 이걸
씨발, 뭐해.
오.
같이 낙사를 하네. 역시 라투리, 라투리 또 뒤선다.
아니 얘네 게임도 옛, 옛날처럼 게임하는데요? 옛날처럼 게임하는데요? 옛날 옛날식 게임이야. 옛날식 게임.
남은 시간
<laughs>
에, 상대팀
막장 게임 막장 게임. 옛날 옛날식 게임이야.
아!
근데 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야 그래도 옛날이 재밌었잖아. 인정?
그건 인정. 야씨.
난 채용.
디바야 거점 타칭 안 하냐?
어 돼 돼 돼 돼 돼.
내가 해야 되겠는데 이거 너 잘하는데.
라붕아 니가 해. 방벽 존나 맞죠? 방벽 존나 맞죠 라붕이? 방벽 존나 쳐맞죠? 야야야야야 니가 맞으면 어떡하냐. 나이스 라붕이.
야 둘째 둘째 둘째.
아, 메르시반. 얘들아, 그냥 내가 다 잡고 올게, 야. 너 뒤에 있어라, 야.
허허. 좀 멋져.
야, 아 왜 깨워 이걸.
미안하다.
잡았으면 됐어. 잘했어.
오케이.
허허.
아, 저 위도 싸가지 없는 거 완전 아니다.
오 라투리 보여주나?
어, 나 존나
보여주나?
바탕 다, 다 보고 가냐. 오케이 지지.
지지.
야, 얼스킥스 디오나 할까?
아 이거 이렇게 어?
디오 할까?
나 나 학원이어서 뛰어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아, 존나 못하는 새끼가 진짜.
플레이.
야, 멜리야, 듀오 하자. 아, 씨발, 나갔어?
나갔죠? 응 나갔죠? 하하.
와, 이 벌레 새끼들, 저, 아. 디오나 하러 가야겠다.
너는 그냥 찐따야.
수고했어요.